이걸 왜 하는 거지? 가자. 아. 아. 어. 아. 응? 쟤 왜 죽어 나? 아. 아, 한 번밖에 안 눌렀다. <laughs> 진짜 어쩌는? 불백기다 이거 하니까 왜 이렇게 어렵냐? 저기 코인이 왜 있어? 잠시 못 낄게요. 어, 갑자기, 갑자기 하드가 하고 싶어졌다. 하드 해야지. 빨리 들어. 음, 어허이야. 저기, 헤이. 다운로드 하고 올게요. 아, 됐다. 뭡니까? 음, 뭔가 무서운데? 이런 거 일 초 만에 깨줘야지. 이런 거 일 초 만에 먹기. 아, 아, 예전에 했을 때는 이거 어려워가지고 못 깼는데. 지금은 쉽죠? 엄마 유튜브 찍고 있어. 어?
찍고 있니?
어, 찍고 있어. 으! 삽을 맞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하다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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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도도, 도도도도. 이런 거 일 초 만에 깨줘야 되는데. 아니!
돈이 왜 필요했을까?
뭐야, 이건. 이런 거 일 초 만에 깨줘야지. 불배를 끼다 이거 하니까 왜 이렇게 쉽냐. 호! 빼빼빼빼빼빼빼
왜
왜 이렇게 쉽냐? 불배가 아닌 것 같아. 코인 있을 텐데 이런데? 없네. 아이! 안 해. 안 되겠어. 하드를 깨야겠어. 다 못 끼냐? 어, 이거 뭐지? 왜 불배 노래지? 난 거. 아, 이런 거 일 초 만에 깨줘야지. 하다! 이지 하구먼. 뭐야? 와이! 다시 낍니다. 뭐 맵이 생각보다 고퀄인데. 빠바바바라바라바바바 빠바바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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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베베 빠바바바바라바라바라바라. 근데 이거 이거 육 어 어. 빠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워템까지만 해야겠다. 아우, 좁 컴퓨터로 찍으면 이게 안, 안 찍어져가지고. 호덧. 아, 어려운데. 아우, 진짜 맥판. 진짜 막판. 빠바바바바라바라바라바 빠라바바라바바라바라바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라바라바바바. 불백. 아, 안 되겠어. 비장의 무기를 깨야겠어. 야, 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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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이런 거 일 초 만에 깨야죠. 오케이. 쉽네. 이제 하구먼. 뭐하지? 어? 안 해. 바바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빠빠빠. Noclip. Noclip map이나 한번 해볼까? 다 맞을걸요, 아마? 아, 이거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, 이거. 이런 건 noclip으로 깨줘야지. 참고로 noclip map입니다, 여러분들, 이거. 저 noclip 하나도, 안, 하나도 안 썼어요. 재미없어. 응? 에? Noclip map이라며. 왜 죽었어? 아니, 티티보나 해야지. 빠빠빠빠빠빠빠. 빠빠라 빠바라 빠빠빠빠바라바라바바. 하다다다. 아니, 내가 그 찜해놓은 맵이 있는데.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. 이거 이인용 맵이더만. 친구랑 이거 이인용이랑 같이 봤는데 진짜 어려워. 협동이 안 맞아 이거. 협동이 만렙이어야 돼 이건. 바라바라바라바라바. 가만히 있으면 되죠. 아, 나 여기가 진짜 어려워. 저 위로 간 다음에 분산. 어, 어, 오케이, 요거. 요거에 팔 퍼센트밖에 안 갔냐? 지금은 십 퍼센트 가능이지. 십 퍼센트 한번 가봅시다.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갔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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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연습이 안 됐어, 연습이. 연습이 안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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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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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어인이! Noclip만 말하다가 이걸로 하니까. 에? Noclip map이 무조건 noclip만이 아니야. 아, noclip map으로 연습해야겠다. 저 noclip 하나도 안 썼습니다. Noclip, 참, noclip, noclip map, noclip map. Noclip이 다 noclip이야. Noclip도 처음엔 몰랐었는데. Noclip map으로 해야지.
빠바바라바라바라 빠빠. 자, noclip 안 썼습니다. 저 noclip map을 한 겁니다. 이렇게 하면 고수 느낌처럼 나는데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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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까 죽었어야 되는데 noclip 때문에. 바라바라바 빠빠빠빠빠바라바라바라 다 맞고 난리 났쥬? 빠빠빠빠빠빠 빠바바라바라 빠빠 파 빠바라바라바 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빠빠빠 예! 빠바라빠빠빠빠라빠라 빠라바라빠빠빠빠라 빠바빠빠빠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빠빠라. 와, noclip인데도 이렇게 어려운다고? 빠라바라바라바라빠빠빠. Noclip. 아, 눈 아파. 핫! 이렇게 하면 하는 척. 빠라빠빠빠바라바라 빠라. 다 맞고 난리 나죠? 빠빠빠바라바라빠빠. 호앗! 빠라빠빠빠바라바라바라 빠 빠라빠빠빠바라바라. 암기. 암기 외웠어. 아, 다 안 외웠지? 빠라바라바라바라. 앙! 가만히 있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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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, 여기서 완채. 빠빠빠, 빠, 빠빠빠, 빠, 빠빠빠. 좀 맞춰주고. 아우! 가만히 있어. 빠빠빠빠빠, 빠, 빠빠빠. 아니, noclip인데도 죽는 때가 많다니까. Noclip 안 썼어요.
빠라빠바라바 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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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. 제발 노크림대 죽지 말자. 허허. 핫 핫 하는 척 하는 척. 어!
제가 돈 무서운 줄 모르고.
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자, 바이.